하시리라. 아멘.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중요한 때가 도래했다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은혜의 해가 무엇이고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성령을 받은 메시아는 은혜의 해가 시작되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본문이 배경이 되는 아하스와 히스기야 때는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시대였습니다. 타락과 회복이 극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하스는 유다 왕국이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 타락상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는 모든 것을 개혁하여 나라를 새롭게 했습니다. 히스기야의 회복은 단지 그림자이죠. 진정한 은혜와 또 회복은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되고 또 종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오늘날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는지 잘 생각하고 적용해야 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나라 자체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교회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나라는 당대의 교회입니다. 오늘날과 달리 구약시대에는 국가가 교회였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가 교회도 아니고 교회도 세상 국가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가 나라라고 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약의 공동체 이스라엘을 신약의 교회와 연관짓고 살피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봅시다. 이사야 선지자가 새 시대를 예고했습니다. 메시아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복음으로 왕국이 회복될 것이다 선포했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이 전파되고 은혜와 보복의 날이 선포되었습니다. 시온이 복을 받아 회복되고 이방이 높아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이 시온에 가득하게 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에 메시아 예언이 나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 길지만 함께 읽어봅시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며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으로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종에게 기름을 부으신다 했습니다. 본문에서는 1인칭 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메시아에게 내렸습니다. 특별한 것은 기름을 붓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다가 결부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이 성령이 임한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과거 사울 왕이 기름 부음을 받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기름 부음 받는 것, 그것은 그 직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직분자로 세워질 때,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세워질 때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직분을 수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자 성령님께서 그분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2편의 인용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 2편은 왕이 즉위식에서 부르는 찬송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 장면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례는 일종의 즉위식이다, 왕으로 인정받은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성령님, 즉위식에서 붓는 기름과 같습니다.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예수님에게 성령님이 임했고 공식적으로 왕으로 즉위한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을 왕이라고 선언하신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1절에 여호와의 영이 내리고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말씀은 메시아가 왕이 되었다라는 선언입니다. 다윗 언약이 성취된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네 몸에서 날 씨를 내 뒤에 세워서 그 나라가 견고해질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솔로몬을 통해서 성취되었지만 예수님에게서 궁극적으로 완전하게 성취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아 즉위하신다, 우리의 왕이 되셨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본문 1절에 아름다운 소식, 곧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가 이 복음을 듣고 고침받고 자유를 얻고 놓임을 얻게 됩니다. 또한 이날은 은혜의 해이지만 보복의 날이기도 합니다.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은혜의 해는 희년을 의미합니다. 희년은 안식년 중에 안식년입니다. 안식년은 7년마다 돌아오게 되는데 희년은 큰 안식년입니다. 안식년이 7번이나 지난 49년이 되는 그 다음 해가 희년입니다. 50년이 되는 해이죠. 그래서 2년 연속으로 안식년을 맞게 됩니다. 매 50년이 되면 백성들에게 자유가 선포됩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원래 자신의 기업으로 또 자신의 가족에게로 돌아갑니다. 종되었던 자가 풀림을 받습니다. 그 해에 땅에 파종도 하지 않습니다. 땅이나 사람이나 모두 회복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좋은 그런 시기입니까? 희년을 맞게 되면 마치 에덴 동산이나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희년이야말로 기쁨의 해, 은혜의 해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보복의 날, 심판의 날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을 심판하셔서 그 백성의 원수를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선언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이 복음을 선포하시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시고 또 자신이 이 복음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포로를 귀환시키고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원수이신 마귀는 정죄하고 보복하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으로 즐거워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고 또 소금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메시아로 인해 회복의 날이 온다는 소식이 4절에서 9절에 나와 있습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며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라고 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황폐한 곳이 다시 쌓게 되어지고 무너진 곳이 다시 일으키게 됩니다. 황폐한 성읍은 예루살렘이죠. 성전과 예루살렘 성은 유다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서 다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건한 남은 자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 포로에서 돌아와서 황폐한 성전을 다시 세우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포로 회복 시대에 이루어졌지요. 스룹바벨이 성전을 건축하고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하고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포로 회복, 새 성전의 건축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언약 백성들의 양떼를 치며 포도원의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입니다. 이방이 언약 백성을 섬기게 됩니다. 선지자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6절 7절 말씀, 6절 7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언약 백성의 정체성이 회복될 것이다 약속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이스라엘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특권과 사명을 다 포기한 것입니다. 오직 이스라엘 나라만 받은 특권이고 오직 이스라엘 나라만 받은 사명이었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사명을 실패했습니다. 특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 나라와 백성으로 만드시겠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특권과 사명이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인들에 대한 비전에서 성취됩니다. 6절 말씀이지요. 이방인들이 오히려 언약 백성을 하나님의 봉사자로 인정하게 됩니다. 역할이 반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이방이 언약 백성들에게 예물을 바칩니다. 7절에 보니까 언약 백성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언약 백성이 즐거워하고 영원한 기쁨을 얻습니다. 해피엔딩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언약 백성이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게 됩니다. 요약하면 이스라엘이 새로운 나라로 회복되고 이방이 빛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통하여서 이 회복을 확 보여주셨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헬라인이면서 수로보니게 족속인 여자의 딸을 치료하셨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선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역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는 일은 교회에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옛 언약 백성 가운데 신실한 남은 자들과 이방인들이 연합하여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새로운 예루살렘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교회를 통해서 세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교회가 세상을 섬기게 됩니다. 이 섬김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세상 죄악을 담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사명이고 또 놀라운 특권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빛이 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반드시 세상에 빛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다시 세상에 빛이 되도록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우리 자신이 먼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도록 준비합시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힘씁시다. 우리 서울시민교회 또 고신교회, 대한민국과 세계의 빛이 되도록 간절히 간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10절 11절에 보시면 메시아로 인하여서 기쁨이 주어지는 소식이 등장합니다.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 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메시아는 황폐한 예루살렘 시온을 회복시킵니다. 메시아 사역으로 예루살렘이 새로운 성읍, 회복된 성읍이 되었습니다. 본문 10절 11절은 새 예루살렘에게 주어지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묘사했습니다. 메시아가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시온의 큰 기쁨과 즐거움이 넘쳤습니다. 메시아로 인해 교회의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이 넘칩니다. 사제의 은총이 선언됨으로 교회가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 시대의 백성들이 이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압니다. 히스기야가 닫힌 성전문을 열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성전을 청소하도록 하였습니다. 제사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멸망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하여서 함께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래서 무교절과 유월절이 지켜집니다. 큰 기쁨에 무교절이 연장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10절 말씀처럼 신랑과 신부가 혼인하는 기쁨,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기쁨이 주어집니다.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기쁨입니다. 동산에서 식물의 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공의와 찬송이 솟아나게 됩니다. 죽음에서 생명의 싹이 자라나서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백성들에게 이 찬송이 넘치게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새 예루살렘인 교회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그런 복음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항상 즐거워하고 기쁨을 누리는 교회가 됩시다. 우리의 입에 하나님의 역사를 높이는 찬송이 떠나지 않게 합시다. 우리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교회가 됩시다. 그래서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고 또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